수확 방법 아까 설명했었죠. 용도에 따라 다르다. 가공품으로 만들 것이냐, 시기부터 틀려진다고 했죠. 미숙과로 할 거냐, 완숙과로 할 것이냐, 종자육이냐, 그거부터 틀려진다. 호두나무는 한 나무에서 동시에 하나를 털었어도 맛이 다 틀리다. 탄닌 성분 때문에. 숙죠. 완숙, 미숙, 중숙 때문에 틀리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가요, 다 가끔 그래. 호두 맛이 어때요? 호두의 호자도 모르고 그래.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사실. 뭐 무슨 품종이 뭐 맛있어? 한 품종이 한 나무에서도 맛이 틀린데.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절대 이 짓거리 하지 마세요. 어? 이 짓거리 하지 마세요. 미친 짓입니다. 요걸로 이렇게 대추 털듯이, 대추 수확 있죠? 어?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호두 털고 있잖아요, 지금. 자화성숙의 자원성숙형 수분소가 훨씬 낫습니다. 품종의 조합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까 처음에 뭐 얘기해 주셨듯이 오늘 가장 중요했던 시간은요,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이걸 농사를 져야 해요, 말아야 해요? 네? 농사를 짓는데 뭘 농사 지어요? 수출 안 되는 거는 할 필요 없다고 했죠. 반드시 포화 상태가 온다. 그것이 가장 중요했고요. 이건 짜자잔 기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품종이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환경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기술이다. 자, 작년에 우리 수매하는 겁니다. 호두 제법 크죠? 이게 호두예요, 호두. 이거 복숭아죠? 이거 뭐 오렌지 아니에요? 어? 여기 뒤에 뭐야? 콜, 저기 이만한 저기 커피. 이게 절대 작은 게 아닙니다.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는데 원래 품종 그 성질보다 지금 우리가 다시 들어오는 그 수매하는 품종이 1.5배 정도는 좋더라, 품질이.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양적 승부로 가지 말고 품질의 고급화 전략으로 가는 게 맞다. 그게 우리나라가 세계 호두 시장에서, 세계 농업 시장에서 우리가 살아갈 길이다. 그걸 찍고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 좋으니까 막 야 묘목 주세요, 주세요. 뭘 쏘면 심게 이게 아니라 조금 더 늦추더라도 1년을 늦추더라도 토양의 형태와 물리적 성향과 화학적 성향을 바꾸고서 하는 것이 더 유리하고 더 맞더라.
협회라는 게 이루어져야 수출을 하기 위해서 공동으로 수매하고 공동 선별해가지고 해외 브랜드로, 한국 호두라는 브랜드로 수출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걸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귀농귀촌 해가지고요, 제일 돈 받기 힘든 게 어떤 건지 알아요? 지원금 보조금 있잖아요. 1, 2억짜리 지역 사회에서 하는 거 있잖아요. 이 돈 받기가 제일 힘듭니다. 왜? 이건 자부담이 얼마 부담이 안 되잖아요. 이놈도 받을 수 있고 저놈도 받을 수 있어. 서로 바꾸실 거예요. 경쟁이 치열한 거죠. 근데요, 도 단위에서 하는 뭐 10억, 20억짜리 있잖아요. 이런 거는 별로 남아돌아요, 살짝. 응? 아예 전국에서 하는 거, 산림청하고 하는 거 있잖아요. 100억, 200억짜리는 아예 이거는 미리 짜고 치야 짝이 맞습니다. 안 그러면 못해요, 시행에서. 응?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 지역의 지회도 만들어야 하지만 여기 치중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담양만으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전라남도 상대하고 그 다음에 전국을 상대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수출이 되죠. 브랜드, 그렇게 해서 한국 호두라는 이 브랜드화 되어야 합니다. 복합영농 참고하시고요. 닭도 잘 키워요. 중국에 가보니까 호두밭에 있죠. 수천 마리에, 수천 마리 넘을 것 같아요. 수만 마리 되려나? 세보진 못했습니다만 닭을 갖다가 같이 키워요. 근데 거기엔 벌레도 없어요. 닭들이 다 잡아먹어요. 고골때리 돼요. 닭들이 다 잡아먹어서. 근데 그 닭이 또 하우스를 딱 쳐놓고 거기 저희들 다 글로 다니까 그렇게 해서 복합영농을 하더라고요. 오리도 키우고 염생이도 키우고 되겠죠. 하고. 자, 조시성 호두는 비배관리, 수분관리 열심히 한다. 이런 거예요. 우리가 협회를 만들어서 공동수매를 해야 여러분들 이런 쬐끄하게 우리가 한 거. 이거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호두 깠다고 생각해보세요. 찌끄러기 이런 시러퍼가 요만큼 한 주먹 나왔어. 이거 어떻게 빵집 가서 파실 거예요? 못 팔죠? 근데 우리가 공동체를 형성했어요. 그래서 WPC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공동의 건강을 위해서 공동 가공을 했어. 그러면 이 시러퍼까지도 팔죠. 어디다 팔아요? 저는 저걸 갖다가 여러분들 아이들 이유식 할 때 있잖아요. 호두 분유 이유식. 두뇌가 머리가 좋아지는. 그래 거기에다가 이유식 분유에다가 이런 거 넣어주면 됩니다. 모이면 돼요. 모이면. 근데 한 주먹으로는 갖다가 못 팔잖아요. 밀양원에서 요거만 하나 얘기해요. 아까 제 붕소, 붕사 해줬는데요. 여러분들 개화 시기에, 개화기에 어떤 부시든 마찬가지예요. 어떤 밭이든 그게 사과나무든 복숭아든 자두든 다 마찬가지예요.
2%의 붕소와 요소 있죠. 0. 아주 연하게 딱 타가지고 개화기에 싹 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착과율이 한 30% 정도 올라가요. 그런데 그 진하면 안 돼요. 0.2%예요. 0.2%. 아주 연하게. 왜 그러냐면 포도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러냐면 암술의 수수 이 꽃받이 면적이 넓어져요. 생장을 촉진해줍니다. 그러니까 수분 확률이 훨씬 더 커지는 거예요. 근데 붕소는 함부로 쓰면 큰일 납니다. 붕소는 <clears throat> 중독 현상이 나타나요. 식물체가. 그래서 아주 연하게 그걸 과하게 막 1% 막 이렇게 썼다가는 반대의 현상이 나타난다. 반대 현상이. 자, 농촌에는 기회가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 농촌에 여러분들이 농사지러 오면은 절대 기회 없어요. 그냥 왜 보조금, 지원금 뭐 한다는 거 있잖아요. 그 연명식이고요. 겨우 겨우 죽지 않을 만치, 응? 그냥 버티게끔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농업에 종사하시려고 하면 경영을 하십시오. 경영. 농업 경영을 해야만 거기에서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가 법인화한 것이고, 저희 우리 여러분 같이 농장합시다 하고 막 대단히 한 것 같죠? 그게 공동체를 만드는 겁니다. 사실 공동체. 해보시면 나중에 알아요. <laughs> 왜 그랬을까 하고. 즉 과거는 가족 중심에, 옛날에는 아버지가 나서 그 자식새끼들 농사짓죠. 근데 요즘은 아버지가 농사를 졌어도 자식새끼들은 안 진다니까요. 여기 지금 개띠분들. 개띠 없어요? 이야, 개띠들 다 빠졌네. 여러분들 아시나요? 58년 개띠서부터 75년생 이 우리나라 인구가 몇 프로? 총 몇 명?
600만
1700만 명이에요. 76, 58년서부터 75년생까지 1700만 명. 지금 개떼들 튀어나왔죠? 저기다 막 전원주택 짓고, 저쪽에다 귀촌하고 하고 막 귀농하고 한다고 하죠? 집 잘 짓고 있죠? 등신. 그럼 앞으로 몇 명이 더 언제까지 오느냐? 75년생까지 막 늘어날 겁니다. 몇 년 안 남았어요. 어? 그 다음에는 뭐예요? 농촌에 사람이 어디 있어?
지금 잘 되셔서 막 몇 억씩 들여가지고 집 있잖아요. 다 빈집 됩니다. 네? 지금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시는 거, 아, 지금, 아, 난 그랬으니까 이렇게 와. 10년 후, 20년 후, 30년 후는 분명히 다르다는 거예요. 그랬어요. 노래, 앞으로는 법인 중심의 농업이 될 겁니다. 그래서 공동체 형성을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런 얘기고요. 여러분들이 6차 산업이라고 하죠? 거기에 속지 마세요. 교육을 다 다니는데 산림청이고 기술센터고 교육 다니면 6차 산업이 네가 생산해서 네가 일해서 네가 생산해서 네가 팔어. 못해요. 그것도 꽤 못합니다. 그래서 그건 조직화 분업화를 해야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역에서 지회, 지부, 협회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